안녕하십니까. 장기 전력계획처에 있는 다시 할게요. 어, 저희 팀에서는 일단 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기전력계획처 수요전망팀에 있는 김수찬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저희 장기전력계획처는 전력수급 기본계획이라는 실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요전망팀의 경우에는 향후 십오 년간의 어, 전력 수요 전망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맡은 업무는 사 차 산업혁명이나 전기차 그런 신규 수요 분석을 맡고 있고, 그리고 그 밖에 전력 수요, 디비관리 등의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앙전력관제센터 수요예측팀 황은비입니다. 중앙전력관제센터는 상시 전국의 전력 계통을 감시하는 중앙관제부와 운영발전계획 수립, 송전망 검토, 수요예측, 관제부 훈련 등을 담당하는 네 개의 일군 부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수요예측팀에서 주간 수요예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앙전력관제센터 수급운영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영입니다. 어, 저도 은비 씨와 같은 중앙전력관제센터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저희 수급운영팀 같은 경우에 가장 주된 업무는 운영발전계획 수립이고, 그 외에도 신재생에너지 통합관제 시스템 실적 분석 등과 같은 다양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발전 실적과 관련된 데이터를 주로 관리하고 또 다양한 실적 분석 업무를 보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력거래소 안전보안실 정보보안팀 최은진입니다. 저희 안전보안실은 전력거래소에 예상되는 위협으로부터 전력거래소를 미리 보호하고 또 위협이 발생했을 때 대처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속해 있는 정보보안팀은 네트워크망을 관리하거나 아니면 개인정보관리, 그리고 정보보안 수검 등의 정보보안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보보안팀에서 전력거래 시스템망을 관리하고 매체 제어 솔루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일 년 정도 취업 준비를 했고요. 제가 작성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기소개서의 어떤 소재를 본인이 나중에 면접에 갔을 때 본인이 조금 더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소재로 자유롭게 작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몽골 여행을 예전에 다녀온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조금 면접관분들이 그거에 대한 얘기를 꺼내실 때는 아무래도 여행 소재다 보니까 조금 더 면접 분위기를 가볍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걸 썼고요. 사소한 소재지만, 어, 거기에 나름대로 소통의 역량을 녹여서 면접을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대학교 삼 학년 여름방학 때 전력거래소에서 시행하는 차세대 전력인 양성반이라는 과정을 수료하면서 전력거래소를 처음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취업 준비를 하다가 사 학년 후반부터 지원서를 넣기 시작해서 합격까지는 약 일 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소서를 쓰면서 신경 썼던 부분은 제가 아무래도 공대고 이과다 보니까 글솜씨가 많이 자신이 없고 표현력도 부족해서 어, 제가 최대한 일단 많은 분들의 합격 자소서를 읽어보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 자소서를 많은 분들에게 읽어보게 하면서 좀 고쳐야 할 점이나 좀 더 바꿨으면 하는 부분들을 물어보고 그 부분들 많이 고쳤던 것이 도움이 많이 됐고요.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어려웠던 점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인턴이나 별다른 경력이 없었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게 학창시절 얘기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학생으로서 보여드릴 수 있는 어, 학생회 활동이나 해외 봉사 등의 대외 활동, 그리고 팀 프로젝트, 졸업 논문 등 학생으로서 보여드릴 수 있는 소재로 제 역량을 많이 드러내고자 노력했습니다.
저는 전력거래소라는 그 기관이 너무 높아 보여서 어, 도전을 하는 단, 하기까지의 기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중간 단계에 다른 회사에도 도전하고 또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고 취업 준비 기간이 좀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어, 회사를 그만두고 딱 정말 팔 개월 만에 취업을 하게 됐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전력거래소를 목표를 가지고 계신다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신다면 육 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에서 어려웠던 점은 저는 모든 질문 사항에 저의 아이티 직군에 관련된 경험을 녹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저는 제 경험이 부족하다고 생각돼서 나라에서 제공을 해주는 국비 관련 교육까지 수료하면서 경험을 더 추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엔씨에스보다는 성적 향상이 좀 더 빠르게 눈에 띄는 전공 공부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특히 전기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준비하실 전기기사 과목 중에서 전기기기나 전자기학에서 어려움을 많이 느꼈는데요. 이러한 과목들을 시전 문제집에 있는 모든 문제를 풀어보면서 다양한 유형에 익숙해지려고 노력했던 게 필기 공부에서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로 공부했냐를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도서관에 가고 다시 집에 오는 시간을 제외한 밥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밥을 안 먹고 식사를 대신 선식 같은 걸로 대체하면서 그렇게 공부했습니다.
어, 제가 특별히 좀 다르게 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제가 그 당시에는 인턴 근무를 하면서 취업 준비를 하다 보니까 하루에 버스 타는 시간도 되게 길고 또 잠자기 전에 핸드폰 보는 시간이 많았는데 이 시간들을 활용하고 싶어서 저는 핸드폰 어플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공무원 기출문제나 전기기사 기출문제 어플들을 다운받아서 버스에서 많이 푸는 연습을 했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면접 때 그 면접관이 저한테 기-, 전공에 관해서 여쭤봤는데 그 기본서에서 어떤 몇 페이지가 딱 떠오를 정도로 기본서에 대해서 굉장히 통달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순 공부량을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한 열 시간 정도 맞추려고 노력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본인이 도서관에 앉아있는 시간이 일곱 시간에서 열 시간이 아니라 순 공부량이에요. 어, 경제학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정땡땡, 어, 경, 객관식 경제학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사 회독에서 한 오 회독 계속 계속 푸시면 돼요. 그 계량 경제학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어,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 있는 김땡땡 노트가 있어요. 네, 그거 <laughs> 보시면서 이제 준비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엔씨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케이스는 느-, 해도 잘 안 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기 전에 그 값만 유지하자는 생각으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계속 계속 풀었어요. 매일매일.
엔씨에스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인성을 잘 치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사람이 자기 스스로라고 해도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도 약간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아, 맞죠.
시험 치러 가기 전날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는 것을 딱 정해놓고, 저는 성실하면 성실하다, 도덕적이다, 아니다를 이렇게 제 스스로 제가 누군지를 정해놓고 그렇게 인성을 봤던 것 같아요.
면접 준비는 주로 스터디를 많이 이용해서 그룹 스터디를 하면서 이제 사람들 앞에서 많이 말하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잘못된 버릇이나 습관 같은 걸 고치는 데 도움이 많이 됐고, 또 생각지 못한 질문을 받았을 때 차분하게 생각하고 대답하는 연습, 대답하는 연습을 할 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제가 실제로 거래소 준비하면서 했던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일단 홈페이지에 뭐 다들 아시겠지만 홈페이지에 모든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팀별로 선배님들께서 뭐 인터뷰를 하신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거기에 보면 이제 각 팀이 어떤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팀에서 어, 어떤 과목을 대학교 때 수강했으면 도움이 된다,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는 파일이 있어요. 저는 그걸 굉장히 참고를 많이 해서, 그리고 가장 또 도움이 됐던 거는 디비 가시면은 이제 이사장님이 썼던 어떤 논문들이 있어요. 근데 그 논문들을 보면서 아, 이 전력거래소가 어떤 방향으로 지금 사업을 추진하고 있구나, 그런 방향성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방, 그 방향성대로 면접 가서 어, 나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아이티 직군은 팁이라고 하면 저희는 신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되고 또 계속해서 나오는 그런 직군이잖아요. 그래서 신기술에 대해서 꼭 알고 계시고 그 신기술을 이 회사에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지 꼭 생각을 해 놓으시는 게,
자기소개서를 어, 제 경험 위주로 서술을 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없던 경험을 얘기하거나 하면은 결국 면접 가서 조금 밑천이 드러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제 진짜 진실된 경험을 많이 예고, 얘기하고자 했고, 그런 경험을 계속 리마인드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면접장에서 면접관님들께 이 얘기를 말씀드릴 때 최대한 생생하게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제 경험을 다 일일이 나열하고 다 각도에서 저의 경험을 써보고 했던 게, 어, 인성 면접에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어, 실제로 그 써보고 나서 항상 다른 사람한테 들려주고 피드백을 받는 것이 인성 면접의 준비 방법이었습니다.
저도 한글 파일 켜놓고 제가 떠오르는 뭐 단체 활동, 조별과제, 진짜 아르바이트, 여행 모든 작은 경험들까지 쭉 나열하면서 이 경험에서 어떤 점을 살려서 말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머릿속으로 정리해놓고 면접장에 들어갔는데, 실제로 인성면접 때는 저희 때 같은 경우에는 어, 경험 관련된 질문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 미리 제 머릿속에 있는 경험들을 눈으로 보고 머릿속에 정리해놓고 들어가는 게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 텐데요. 면접에 들어가면 이 제가 말하려고 하는 소재가 바로바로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 면접관님께서 질문을 주셨을 때, 아, 제 어떤 어떤 경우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쿠션 멘트를 먼저 깔면서 그때 동안 머리를 많이 굴려가지고 어떻게 말을 해야겠다. 좀 이거를 많이 정리하고 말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친구한테 그 일단 자기소개서를 먼저 보여주고 여기서 궁금한 점이 뭐냐라고 물어본 다음에 그걸 관련해서 답변을 준비하고, 또 제가 답변을 그 친구한테 얘기를 하면은 그 친구한테 한 번 더 그거에 관한 질문을 들어와 주라, 이렇게 해서 계속 피드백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똑같은 대답을 하면 진부하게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소재가 기억이 안 나시면 옆 사람이 했던 거를 따라 하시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생각을 하시고 난 다음에 대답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면접관분들이 되게 진실성을 중요시하시는 걸 느꼈거든요. 어, 질문을 듣고 예쁘게 대답하려고 없는 일을 꾸며내거나 이러시기보다는 그냥 실제로 있었던 일을 어, 진실되게 그리고 말씀드리는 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사무직군 같은 경우는 전공 면접이 이제 피티 면접으로 대체가 되는데, 유튜브를 보면서 일단 최대한 팁 같은 걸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그 받으신 자료 내에서 최대한 논리적으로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본인의 어떤 배경 지식을 끌어오다 보면은 잘못된 배경 지식도 끌어올 수 있고 하니까 그걸 그거 바탕으로 최대한 논리정연하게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전공 면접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 학교에서 배웠던 수업을 저희가 자소서에 기술을 하는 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말씀, 아니 그때 기술을 했던 전공 과목들을 일단 대략적으로 오버뷰를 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복습을 하고 그 개념서의 원리를 전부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도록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KPX 교육원에서 다양한 교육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때 들었던 교육들을 통해서 전공 면접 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피피티를 이용했는데요. 피피티에 어, 페이지를 여러 개 만들어서 그냥 키워드만 띄운 상태로 이제 슬라이드쇼 넘겨가면서 이제 이런 질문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대답할지 직접 말해보는 연습을 많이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사실 그 전공 지식보다 더 중점적으로 대비했던 거는 전력거래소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 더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 전력계통이 어떤 시스템을 운영되는지, 아니면 뭐 신재생 에너지 보급 정책은 어떤 게 있고 그 관련해서 거래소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런 좀 더 구체적이고 거래소가 하는 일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전공 면접을 볼 때 모르겠습니다라는 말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꼬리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냥 기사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로만 공부하시지 마시고 어, 정말 깊게 그리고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자기소개서에 담았던 전공 지식은 꼭 설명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그 제대로 알고 그 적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 깊고 깊게 물어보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합숙 면접이 팀 단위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팀에 본인이 잘 녹아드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 박 이 일 동안 합숙 면접을 하면서 계속 견제를 하고 있는 것도 상당한 스트레스인데 면접 일정이 되게 타이트하게 지나가거든요. 그때 동안 최선을 다해서 자기 좋은 모습을, 좋은 능력을 보여드리려면 같은 팀이랑 협동을 해서 경쟁자라고 견제하기보다는 좀 팀워크를 발휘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같은 조원이 많이 뽑힐 수도 있고 그 조에서 아무도 안 뽑힐 수도 있으니까 팀원들이랑 최대한 협력해서 좋은 성과를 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도 합숙 면접이 처음이었는데요. 이번에 되게 일정이 엄청 타이트해요. 그래서 집중력 계속 가지고 있는 거랑 멘탈 관리 되게 잘하는 것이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사실 토론에서 이기는 것보다 토론에서 내가 어떤 말을 어떻게 논리 있게 하는지를 더 신경 쓰면서 어, 그런 것들을 더 신경 쓰면서 말했던 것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합숙 면접이 가장 힘든 단계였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성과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이 회사에 들어왔을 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를 보는 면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혼자 튀려고 또 자기 혼자 너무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정말 회사에서 잘 융화될 수 있는 사람을 보여주는 게 어, 가장 중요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전력거래소 최종 면접을 준비하면서 느낀 점은 전력거래소가 굉장히 정보 공개가 잘 돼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나 아까 앞서 말씀드린 인터넷 강의 등도 많이 참고하고 최근 회사의 방향이나 관련된 주요 내용 같은 것들을 자세히 공부했던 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사실 어, 최종 면접 준비할 때는 가장 많이 참고했던 거는 이제 에너지 산업 관련 뭐 저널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같은 걸 통해서 저희 임원분들이 했던 인터뷰라든지 뭐 썼던 글, 쓰셨던 글을 보면서 이 기관이 어떤 방향성과 정체성을 갖고 있는지 파악하고, 파악하려고 했고, 또 저도 생각을 어, 면접자가 아니라 이미 이 회사의 직원이 됐다는 생각으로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그 면접장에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마지막 면접 때 거의 반은 죄송합니다라는 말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거는 안다고 말하고, 제가 실수한 부분도 실수했다고 정직하게 말하고, 또 실수했던 부분을 어떻게 고쳐나가겠습니다라는 말을 잘 했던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들어가기 전에 임원진 분들이랑 저희 이사장님 얼굴을 미리 익혀두면 어, 그 갔을 때 좀 친숙하게, 좀 친근하게 느낄 것 같아서 사진이나 유튜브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찾아보고, 그래서 미리 좀 익숙해지려고 많이 노력했고, 어, 단순히 인성만 보시는 게 아니라 어, 전공이라든지 아니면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경험이라든지 정말 다양하게 보시려고, 다양하게 보시고 정말 객관적으로 평가하시려고 노력하시기 때문에 너무 인성적으로만 집중해서 보시기보다는 어, 저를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점을 다, <laughs> 다 준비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일 기억나는 거는 전력계통을 운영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물어보신 질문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책에서 본 내용만 말씀드렸더니 면접관분께서 너무 겉핥기로만 알고 계신다고 했을 때 당황을 했었는데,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저는 이 부분까지는 공부해보았지만 입사를 하게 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공부해보고 싶다, 알고 싶다 이런 식으로 여지를 남겨가지고 나중에 계통 쪽으로 오게 된다면 공부 더 해보라고 하셨었던 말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팀 프로젝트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근데 여기서 저는 태양광이나 풍력 관련한 팀 프로젝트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마지막에 저한테 어, 그 전력거래소의 그런 경험이 어떻게 도움이 되냐는 말씀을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 조금 당황해가지고 <laughs> 지금도 당황했어.
지금 당황했어요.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이 늘어남에 따라서 수요 패턴이 바뀌고 이런 수요 패턴을 전망하는 데에 신재생에 관련된 지식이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런 답변을 끝냈는데요. 어, 이때 상당히 당황했지만 그래도 평소에 전력거래소의 업무에 대해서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답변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피티 면접에 딱 들어왔을 때 그 종이가 주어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종이 내에서 그것보다는 제가 가진 배경 지식을 굉장히 많이 <laughs> 활용해가지고 전지를 작성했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맨 뒷장에 케이스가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 네 가지 케이스를 한번 읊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저는 되게 굉장히 당황했거든요. 아, 내가 어, 내 배경 지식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주신 자료가 이런 자료이고 이 자료 내에서 제, 제 논리를 최대한 뽑아서 어, 그 피티 발표를 했어야 되는구나라는 걸 깨달았었던 좋은 경험이었고,
네, 제가 기억에 남는 질문은 좀 제가 가장 잘했던 것 같은 그런 질문인데, 질문이 어, 이런 시스템이 잘못됐을 때, 실수를 했을 때 어떻게 당, 대응을 할 것이냐 라는 질문이 나왔었는데, 모두가 일괄적이게 어, 지침을 따르겠다, 아니면 뭐 선배님들한테 물어보겠다라는 그런 식의 질문, 대답을 했었습니다. 제, 저는 어, 요즘은 모든 회사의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고 그걸 따라가기만 하면 일이 쉽게 잘 되게 되어 있지만, 그렇게 쉽게 쉽게 일을 하려고 하지 말고 그 시스템 내를 내부가 어떻게 짜여져 있는지 그것까지 알고 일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대답을 해서 좀 모두가 고개를 약간 끄덕이는 반응을 봤거든요. 저는 어, 튀려고는 하지 말되 어, 다르게도 말하면서 모두가 납득을 할 수 있게 그런 말 대답을 하는 게 가장 어렵지만 <laughs> 좋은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렵네요. 어, 우리 회사에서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을 뽑는 거잖아요. 어쨌든 면접까지 왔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본인이 실력이 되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상황에서 너무 긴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너네가 떨어뜨리면은 그래, 난 또 다른 회사 많은 데 있어, 이런 식으로 자신감을 본인이 계속 생각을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되다 보면은 아무래도 긴장이 조금 풀리고 조금 더 본인의 본연의 본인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 나오게 되거든요.
제 면접 비결은 자신감 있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본인이 얘기를 하면서 아무리 맞는 말을 하더라도 자신감 없이 얘기하면은 설득시킬 수가 없잖아요, 상대방을. 그래서 저는 항상 면접을 얘기, 면접에서 답변을 할 때 자신감 있는 태도로 얘기를 하려고 했고, 되게 예리한 질문을 던져주신 적이 있었어요. 제가 단호하게 의견을 얘기하려고 노력했고, 나중에 좋은 피드백을 얻을 수 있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 현장 강의나 인턴 같은 뭐 이런 전력 거래소와 관련된 연결고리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왔다는 것을 어필했던 것이 합격 노하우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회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수업도 들어왔고 시, 실제로 인턴을 하면서 같이 업무도 해보고 우리 회사가 어떤 방향으로 나가고 싶은지 그리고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 잘 안다는 것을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고 싶어 했고요. 그래서 그 점을 되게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가 계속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공부를 많이 했다, 어, 이런 식의 얘기를 많이 했지만 뭐 아닌 말은 아니고요.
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지만 어, 면접을 볼 때는 정말 그냥 자기가 있는 모습 그대로 자신감을 가지고 그대로 보여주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신감 잃지 마시고 저희 회사 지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미래의 전력거래소 후배분들 화이팅!